죽으라는 법은 없어요. 그래도 이게 웬 떡이냐? 그래도 횡재수는 들어있으니까 우리가 축생들은 내가 의도치 않게 그래도 조금의 금전의 재물은 따라 들겠다.
음.
근데 그게 양이 많으면은 몇 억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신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자, 미리보는 이십육 년 병오년에 우리가 띠별 운세, 이번 시간에는 축이에요. 소.
네.
자, 우리 소띠분들 우리가 특징이 있어요. 아, 일복이 너무 많아요.
아, 그쵸.
일복이. 그래서 죽을 때까지 거의 내가 사업하거나 내가 장사를 하거나 내가 진짜 <laughs> 일을 해야 되는 띠가 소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음, 제일 우리가 소띠가 조심해야 될 거, 일복은 많으나 금전 재물복도 그래도 조금 있어요. 없지 않아요. 근데 집착을 버려야 돼요, 우리 소띠들은.
음.
그래서 소띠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자, 항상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어느 하나에 집착을 하잖아. 그러면 너무 파고들잖아. 그럼 망해버린다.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내년에 우리가 자, 이게 을축생들이에요. 을축생들 같은 경우는 내년에 사업의 문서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우리가 경기가 없다 그래도 새로 사업 준비, 그리고 내가 지금 사업하던 거를 확장을 하거나 내가 우리가 이전을 하거나 또 다른 사업을 하거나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사업의 문서가 너무 활발하게 들어와 있다. 되게 좋은 거죠.
네.
경기는 어려운데 우리가 내가 사업을 한다. 아우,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뭐 크게 뭐 나쁘게 우리가 뭐 구설수가 있거나 이런 부분은 잘 없어요. 근데 단 하나의 흠이 있다면 그건 있어요. 우리 소띠분들이 인덕이 많지 않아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을축생 같은 경우는 내년에는 모든 축에서 그래도 음, 다 성공적으로 그래도 내가 우리가 도움닫게 하는 해가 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괜찮아요. 자, 제일 힘든 게 우리가 계축생들이에요. 계축생 같은 경우는 사, 오 년 이상 계속 많이 힘들었거든요. 자, 우리 계축생들이 왜 힘드냐? 내가 어떤 노력을 해도 잘 되지는 않아요. 우리가 계축생들은 내가 뭘 바라보고 살아야 되냐? 솔직히 자식 운을 바라보고 살아야 돼요. 우리가 계축생들이 내가 본인들은 운이 다 빠졌어요. 근데 그래도 내가 자식의 운은 되게 좋거든. 그래도 내가 덕이 없으면 내 자손은 덕이 있잖아. 얼마나 행복해요. 근데 자손도 덕 없는 띠 여러분들도 있는데, 그래도 을축생 같은 경우는 자, 그냥 자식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살아가는 게 솔직히 제일 좋긴 좋아요. 근데 내년에 그래도 우리가 내가 죽으라는 법은 없어요.
자, 내년에 우리가 횡재수라는 게 들어있는 게 우리가 얼축 소띠들이거든요.
네.
내가 소띠는 인덕 없다 그랬죠?
네.
인덕은 없는데 그래도 이게 웬 떡이냐, 작은 거에 감사하라는 거죠. 그래도 횡재수는 들어있으니까 우리가 축생들은 내가 의도치 않게 그래도 조금의 금전의 재물은 따라 들겠다.
음.
그래서 우리가 장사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장사가 그래도 내년에는 조금 나아질 거예요. 내년에는 우리가 밀당들을 잘해야 돼요. 우리가.
음, 밀당이요?
네, 내년에는 병오년 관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 시장에서 우리가 장사를 하더라도 손님하고 밀당을 해야 되고, 내가 사업을 하더라도 손님하고 밀당을 해야 된다. 자, 예를 들어서 어디 거래처 오다를 받는데, 예를 들어서 자, 우리가 납품 단가라는 게 다 있어요. 회사들도. 자, 근데 거기에서 예를 들어서 일, 이 원씩이라도 밀당을 잘해야 돼. 근데 그게 양이 많으면은 몇 억이 돼요.
음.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그쪽으로 횡재수가 좀 붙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부부관계에서는 우리가 큰 문제는 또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 이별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우리가 이 축생들이.
네.
자, 그래서 내년에는 계축생들은 이제 새로운 인연자리는 되게 반갑게 잘 돌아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우리가 문제는 없을 것 같죠. 근데 항상 보면은 예민하거든요. 예민해서 머리가 아프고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내년은 너무 예민하게 가지 말고, 그래도 횡재수라는 게 그래도 신도령이 들어있다 그랬으니까 아, 횡재수는 찾아오겠지. 네, 이러면서 살아가시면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 네, 건강이나 이쪽에서는 크게 또 나쁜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네.
근데 신축생들 같은 경우는 금전재물들 많이 모아놨다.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항상 좀 힘들어서 이거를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참고로 막 보는 사람들보다. 근데 이게 신축생들 같은 경우는 금전재물들 모아놓은 사람들이 많아요. 점집에서 내가 신축생들 점 보는 거 되게 드물었거든요. 네, 내가 이 생활 되게 오래 했어요.
아, 네.
무속인 생활을.
네.
뭐 십여 년 하면서도 신축생들 아직까지 내가 크게 점 본 사람들 하나 못 봤어요.
음.
그래서 신축생은 솔직히 나는 괜찮다고 나는 봐요. 근데 금전재물, 내가 뭐 부동산 쪽으로 왜 내가 머리가 너무 잘 돌아가니까요.
네. 음.
그리고 우리가 이 축생들 중에 이게 축생들 중에 신축생이 있잖아요. 금전 재물이 제일 많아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제일 행복한 띠가 우리가 신축생들이요. 그래서 병오년까지는 크게 문제가 없겠다. 단 여기에서 항상 그런 건 있어요. 내가 어떤 부동산을 결정을 하든 어떤 사업을 하든 내가 뭐 집 이사를 가든 방향을 보든 이럴 때 우리가 무속인들한테 자문을 구하잖아요.
네.
네, 이럴 때 그냥 자문을 구하지. 네, 그 외에는 그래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자손들 문제들 아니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신축생들은 아주 좋다. 자, 이 이야기를 해드리고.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축생들 같은 경우는 내년에 그래도 횡재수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많은 금액, 금전 이런 거를 바라는 것보다, 모든 거를 바라는 것보다, 자, 우리가 이제 이제까지 조금씩 많이 힘들었잖아요.
네.
근데 작은 거에 감사 좀 해라.
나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내년에 병오년도 상반기까지는 무탈할 것 같아요. 어차피 요즘에 운들이 상반기 하반기가 좀 많이 나눠지거든요. 내년 상반기까지는 그래도 별탈 없겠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영상 우리가 올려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띠별인데 뭔 띠? 인.
호랑이띠.
네, 인이라는 것은 자, 우리가 호랑이입니다. 내가 왜 자꾸 자축, 인 이렇게 나가냐면 이거는 하나 제자들이 너무 몰라서 제자들이 제 영상 많이 훔쳐보거든요.
네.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 이것도 외워야 되는 거예요.
그쵸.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어.
그래서 이제 <laughs> 다음 시간에는 인, 호랑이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